시드니 킹스포드 스미스 공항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하늘은 연한 보랏빛으로 물들었고 출국장을 지나는 사람들의 표정은 아직 잠에서 덜 깬 듯 무표정했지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평소처럼 취재 스케줄에 맞춰 카메라 장비를 챙기고 커피를 들고 공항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 평범할 것만 같았던 공항에 이상 징후가 감지되기 시작했어요. 기자님, 지금 당장 공항에 오셔야 합니다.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공항 운영부장으로부터 걸려온 전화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그는 15년 넘게 이 공항을 지켜온 베테랑이었고 쉽게 동요하지 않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의 목소리는 확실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운영 오류나 기계 문제는 아닌 듯 했습니다. 그들이 왔습니다. 그런데 뭔가 달라요. 움직임이 너무 정밀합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어요. 마치 다른 차원에서 온 사람들 같아요. 저는 카메라를 들고 바로 출동했습니다. 공항 도착 시간은 오전 7시 10분. 그리고 그때 저는 목격했습니다. 플랫폼 3번, 대한항공 인천발 직항편에서 내린 승객들, 그들은 관광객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관광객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들은 무리를 지어 움직이되 단 한 명의 낙오도 없이 정렬된 동선으로 이동하고 있었어요. 누구 하나 소리를 지르거나 길을 잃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뇌리에 강하게 꽂히는 한마디가 들려왔습니다. 이게 관광이 맞나요? 근처 공항 관계자가 중얼인 그 말은 그들이 보여준 장면을 설명하기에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공항 체크인 카운터. 서류를 꺼내느라 당황하는 타국 승객들 사이 한국인들은 유유히 스마트폰을 꺼내 바코드를 보여줍니다. 1분도 채 안 되는 시간에 체크인을 마치고 가방 무게는 23kg 딱 맞춰져 있었죠. 어떤 이는 정확히 22.95kg로 도착했습니다. 무게 조절을 어떻게 그렇게 정확히 맞췄는지 직원조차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은 묻지 않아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체크인 직원이 속삭였습니다. 게이트 위치, 환전소, 공항 와이파이 사용법, 입국 카드 작성법까지 모두 사전에 숙지한 듯 보였고 누군가는 작은 프린트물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공항 동선 요약, 자주 묻는 질문 번역본, 호주 법규 및 공공예절 요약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도 컬러 인쇄로요. 기내에서도 그들은 조용했습니다. 아이들이 울지도 않았고 좌석 포지션에 따라 테이블 세팅을 하고 기내식을 받기 전 쓰레기통 위치를 미리 파악했습니다. 심지어 기내식도 미리 조사한 후기대로 선택해 타 승객들의 주문 시간을 줄여줬습니다. 승무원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솔직히 이 노선은 저희가 가장 선호하는 노선이에요. 너무 편해요. 정리까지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들의 움직임은 단순히 효율적인 것을 넘어 조직적이었습니다.
마치 한 사람의 계획 아래 움직이는 부대 같았어요. 그러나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들은 따뜻했습니다. 공항 한쪽에서 서류를 잃어버린 중국인 할머니에게 두 명의 한국인 관광객이 다가가 친절하게 통역을 돕고 종이와 펜을 꺼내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 모습은 제가 직접 촬영해 제보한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문화적 전파라고요. 저는 이렇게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 예상치 못한 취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드니는 지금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평범한 한국인 관광객들이 있었어요. 공항 내부에서는 이미 한국 관광객들을 주제로 회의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공항운영본부의 한 간부는 말했습니다. 그들이 어떤 경로로 정보를 공유하는지, 어떤 앱을 사용하는지 우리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준비된 관광객이 아니었습니다. 디지털에 최적화된 시민이자 정보를 무기처럼 활용하는 여행자였습니다. 카메라를 든 저도 처음엔 단순한 우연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 무리가 지나간 후 또 다른 대한항공편, 아시아나편, 심지어 저가항공편에서도 동일한 패턴의 승객들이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공항을 혼란의 공간이 아니라 정돈된 거점으로 바꾸어 놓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교통센터에서는 놀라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시내로 가는 공항 셔틀버스 앞, 이미 한국 관광객들은 노선도를 사진으로 저장해 놓았고 현지 교통카드 충전 방법까지 익혀온 상태였죠. 현지 직원이 아직 발권을 준비 중인데도 그들은 자연스럽게 자신들끼리 발권기를 조작해 티켓을 뽑고 있었습니다. 한편 관광청 측에서는 일찍부터 그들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도심 내 한 쇼핑몰 관리자에게서 제보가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이상한 일이 있어요. 한국인 손님들 때문에 물류 동선이 바뀌었어요. 그들이 미리 제품 정보와 가격을 다 조사해와서 판매 직원이 질문을 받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거기다 실시간 방송으로 본국 시청자와 소통하며 구매를 동시에 진행합니다. 우린 이제 실시간 방송을 위한 조명 위치까지 신경 써야 해요. 처음에는 혼란이었지만 점차 업계 사람들은 이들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예의 바르고 시간 개념이 철저하며 불만을 제기할 일이 적었습니다. 항상 명확한 질문을 하고 답을 듣고는 고맙다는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 저는 그들의 여행 방식이 단순한 국가 특성이 아닌 문화의 총체적 성숙도를 반영한다는 사실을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사람들을 따라다니며 계속 촬영했고 제 카메라는 끊임없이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관광 취재가 아니다. 지금 시드니 공항은 조용한 혁명 속에 있다. 한국 관광객들로 인해 항공사에서는 고객 응대 매뉴얼을 검토하고 있었고 공항은 동선 최적화를 위한 구조 변경을 시작했습니다. 시드니 시민들도 한국인들의 이동 패턴과 질서를 흉내내기 시작했고 여행자들끼리 자연스럽게 한국처럼 하자는 말이 오가기 시작했죠. 좋은 문화는 강요 없이 퍼진다는 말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틀 동안 한국 관광객들의 행보를 따라다니며 기록한 영상은 어느새 12시간이 넘어 있었습니다. 다큐멘터리로 만들기엔 충분했고 뉴스 단신으로는 절대 다 담아낼 수 없는 밀도였습니다. 저는 편집실에서 카메라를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그냥 개별 행동이 아니라 문화 그 자체야. 저는 결국 결정했습니다. 한국을 직접 찾아가기로요. 이들의 이 정돈된 문화가 어떻게 형성된 것인지, 그리고 그 배경에는 어떤 나라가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당시 제게는 여행 예산이 넉넉하지 않았지만 호주 기자협회에서 특수 사례 해외 취재 지원금 프로그램을 안내받았습니다. 한국 관광객 관련 리포트를 예시로 제출했고 이례적으로 3일 만에 지원이 확정되었죠. 비행기는 금세 좌석이 찼습니다. 한국으로 향하는 노선은 늘 인기가 많다더니 실감했습니다. 승무원들도 말하길 서울은 요즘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도시 중 하나라고요. 그렇게 저의 한국행은 시작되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 도착. 비행기가 착륙하고 객실 문이 열리자마자 저는 문화적 충격을 받았습니다. 공항 내부가 마치 하이테크 도시처럼 느껴졌습니다. 무인 출입 시스템, 수화물 자동 분배 라인, QR 체크인 존, 그리고 외국인을 위한 AI 안내 로봇까지. 가장 놀라웠던 건 모든 표지판이 4개 국어로 되어 있었고 앱 하나로 모든 길찾기와 교통연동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나라에선 관광이 일상이고 시스템이 사람보다 먼저 움직이도록 설계된 게 아닐까. 저는 호텔로 향하는 공항철도에 탑승했습니다. 좌석은 조용했고 모두가 작은 소리로 통화하거나 이어폰을 끼고 있었습니다. 호주에선 흔히 들을 수 있는 큰 소리로 웃고 떠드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요하고 질서 있는 움직임만 존재했습니다. 서울 시내 첫 취재. 저는 한국인 동료 기자인 김지윤 씨와 연락이 닿아 며칠간 함께 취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제게 말했습니다. 한국은요, 그냥 체계가 잘 되어 있다기보다 국민 스스로가 질서를 신뢰하고 실천하는 문화예요. 예를 들어 대중교통 앱을 쓰는 이유는 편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시간을 지켜주기 위해서예요. 이 말은 제게 전율을 일으켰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간을 존중하기 위해 내가 준비한다. 그게 그들의 여행 방식의 핵심이었습니다. 비행기에서부터 쓰레기를 미리 정리하는 이유, 체크인을 순식간에 마치는 이유, 관광지에서 길게 서 있는 사람 없이 조용히 줄을 서는 이유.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는 구조 위에 있었습니다. 김지훈 씨와 함께 관광지로 향한 길, 저는 하나의 문구를 발견했습니다. 이동은 내가 하고 배려는 나눕니다. 그 문구는 서울 지하철역 플랫폼 벽면에 붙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무심히 지나쳤지만 저에겐 너무도 강한 울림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시민성. 며칠 동안 서울, 부산, 전주 등 여러 도시를 돌며 저는 다양한 계층의 한국 시민들을 만났습니다. 대학생, 자영업자, 직장인, 시니어, 심지어 중학생까지. 그들은 하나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뭔가 준비하죠. 혹시나 남에게 피해를 줄까 봐요. 예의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회 전체를 위해 존재한다고 배웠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서울 남산에서 만난 한 중년 여성, 아이와 함께 관광을 온 그분은 저를 향해 물었습니다. 호주에서는 여행할 때 어떤 기준으로 움직이나요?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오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의 철저한 준비성과 질서, 정연함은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그들의 문화와 국가 시스템이 만든 결과물이다. 서울에 도착한 지 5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김지훈 기자와 함께 강남역 인근의 한 전통 한식당을 방문하게 되었죠. 그곳은 관광객뿐 아니라 현지인들도 즐겨 찾는 유명 맛집으로 고즈넉한 분위기와 함께 15가지 이상의 반찬이 함께 나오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앉자마자 직원이 물을 내오고 자리 세팅이 차분히 이루어졌습니다. 옆 테이블에는 한국인 가족이 조용히 식사를 하고 있었고 어느 외국인 손님은 번역 앱으로 직원과 소통하고 있었죠. 그런데 식사가 시작된 지 15분쯤 되었을까요? 입 안에 넣은 깨씹 김치의 질긴 부분을 씹던 중 제 어금니 어딘가에서 딱 하고 금이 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며칠 전 호주에서 치료한 임시 레진이 완전히 떨어져 나간 것이었습니다. 입안에서 이물감이 도는 건 물론 통증까지 슬금슬금 올라오기 시작했죠. 하필 중요한 취재가 쌓여있는 와중에 이런 사고라니 제 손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괜찮으세요? 김지훈 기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니요, 치료했던 이가 빠졌어요. 큰일이에요. 한국 병원은 어떻게 예약하죠? 외국인 진료는 며칠씩 기다려야 한다던데. 저는 약간 겁이 났습니다. 모든 것이 효율적이고 정돈된 나라지만 외국인에게 의료 접근성이 있을 거라 확신할 수는 없었거든요. 바로 가시죠. 근처에 치과 많아요. 그녀는 단호하게 말하며 스마트폰을 꺼냈습니다. 아니요, 무리예요. 지금은 점심시간이고 당일 예약은 안 될 거예요. 아니에요.
여긴 다릅니다. 치과에서 벌어진 일. 10분도 채 안 되어 저희는 근처 대형 치과에 도착했습니다. 놀랍게도 외국인 진료 접수 창구가 따로 마련되어 있었고 여권만 제시하면 바로 등록이 가능했습니다. 지금 예약 없어도 되나요? 제가 조심스레 물었죠. 네, 괜찮습니다. 10분 정도만 기다려 주세요. 10분 후 저는 진료실에 들어갔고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을 마주했습니다. 최신식 3D 구강 스캔 장비, 고급 인테리어, 자동 소독 시스템, 직원들의 영어 능력까지 호주에서 몇 주씩 기다리고 몇백 달러를 지불해야 하는 수준의 치료를 이곳에선 그날 바로 부담 없는 비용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치료를 받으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부끄러움과 놀라움, 그리고 감동이 뒤섞인 순간이었어요. 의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은 의료 시스템이 빠르고 비용도 합리적입니다. 외국인도 환자니까요. 감정의 전환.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와 혼자 앉아있던 저는 이상하게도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나라가 차갑고 기계적으로 효율만 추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보다는 시스템이 앞선다고 오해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들은 사람을 위해 시스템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치과 직원이 건넨 마지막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누구든 여기선 방문자가 아니라 손님입니다. 충격적인 변화, 시드니의 반응. 며칠 후 제가 한국에서 보낸 취재 리포트가 방송되었고 시드니 킹스포드 스미스 공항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공항 운영부는 제 리포트를 바탕으로 한국식 공항 동선 정리 매뉴얼을 일부 도입하기로 했고 시드니 시의회는 관광문화 정책 개편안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국인의 조용한 질서와 배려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치과 치료를 마치고 나오는 길, 입 안의 불편함은 가셨지만 제 가슴속은 아직도 무거웠습니다. 저는 병원 로비 한켠에 앉아 멍하니 로비 벽면의 영상 디스플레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화면에는 건강보험 제도 안내와 외국인 의료 접근성 가이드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을 맴돌던 생각 하나가 뚜렷해졌습니다. 한국인들은 어떻게 이런 시스템을 만들었을까? 김지윤 기자가 제 옆에 조용히 앉더니 말했습니다. 한국은요, 전쟁 후 아무것도 없었어요. 가난도 있었고 혼란도 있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시스템을 만드는데 필사적이었어요. 그냥 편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필요했던 거예요. 그 말은 제게 너무도 큰 울림이었습니다. 호주는 안정된 국가입니다. 풍요롭고 느긋하죠. 하지만 그 여유는 때때로 불편을 당연하게 만들었습니다. 병원 대기 몇 주, 교통 지연, 시스템 오류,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곤 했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작은 불편도 개선하고 어떤 문제든 시민 모두의 시간을 지키기 위해 시스템화하려 노력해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숙소 창문을 열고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았습니다. 도시 전체가 반짝이는 정밀 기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너무나 조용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 진심과 정성이 깃들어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김지윤 기자와 마지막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당신은 한국의 가장 큰 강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녀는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그냥 잘 지내고 싶어요. 서로 방해하지 않고 누군가를 기다리게 하지 않고 내가 조금 더 준비하면 모두가 편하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여행도 프로젝트처럼 준비하고 음식도 공유하고 병원도 남을 배려해서 운영되죠. 저는 그 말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눈시울이 붉어졌고 인터뷰가 끝난 후엔 고개를 숙여 깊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말은 단순한 감사가 아니었습니다. 문화적 충격에 대한 감동, 오해를 풀어낸 뉘우침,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한 그 나라에 대한 경의의 표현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아침, 비행기 이륙 4시간 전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평소처럼 조용하고 질서정연한 로비, 무인 티켓 발권기 앞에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그 익숙해진 풍경이 이제는 낯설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따뜻했습니다. 탑승 게이트 앞 앉아서 탑승을 기다리는 동안 제 옆에 앉은 노부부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은 부산에서 손주를 만나고 돌아간다는 말에 저는 자연스럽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행 준비를 그렇게 철저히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노부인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움직이면 누군가는 기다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미리 다 확인해 두는 거죠. 남에게 피해 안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배웠거든요. 순간 저는 무언가 뇌리를 스치듯 떠올렸습니다. 그녀의 말은 단순한 예의가 아닌 이 나라 전체가 지켜온 사회적 약속이었습니다. 공항 내부 방송에서 조용히 흘러나오는 한국어 안내음. 정확한 시간에 맞춰 탑승해 주세요. 다른 손님의 편의를 위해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 안내 멘트조차 이제는 아름답게 들렸습니다. 시드니, 귀환, 변화의 시작. 호주로 돌아온 후 저는 단순히 리포트를 제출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은 이미 한국에 두고 온 듯 했고 이 감동을 그대로 옮기고 싶었습니다. 시드니 공항 관계자들과 인터뷰를 재개했고 제가 경험한 한국 의료 시스템과 교통 동선, 관광 문화, 시민의식까지 전부 발표 자료로 정리해 시청 앞 정책 간담회에서 직접 발표했습니다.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공항 내 표지판을 다국어로 늘리자. 기내 쓰레기 정리 캠페인을 한국처럼 운영해보자. 관광 안내 앱을 시민주도로 리뷰 기반 개편하자. 심지어 한 시의원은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조용한 질서라는 개념을 관광 정책에 도입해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문화가 아니라 문명의 단계입니다. 기자의 깨달음. 취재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가만히 거울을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여전히 같은 얼굴이 있었지만 눈빛은 분명 달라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단순한 여행 리포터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이 왜 특별한지를 증언할 수 있는 사람. 그 문명의 질서를 목격하고 체험한 유일한 외국 기자 중 하나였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마지막 자막을 입력하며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인들의 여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배려와 효율, 그리고 존중으로 만들어진 하나의 문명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한국인 관광객을 만난 적 있으신가요? 혹시 너무 조용해서, 너무 정돈돼 있어서 이상하다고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그게 바로 그들이 세상을 바꾸는 방식입니다. 강요 없이, 목소리 없이, 묵묵히 하지만 확실하게. 그들은 시스템을 진화시키고 사람을 감동시키며 도시 전체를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 조용한 힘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이 영상을 좋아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혹시 한국과 관련된 잊지 못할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제보해 주세요. 다음 이야기의 주인공은 당신일지도 모릅니다.